진실을 향해 갑니다. 여러분과 그리고 이 대한민국의 안전 빵빵입니다.
빵빵입니다.
그리고 안형환과 전여옥의 안전 자, 일 번 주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빵빵. 네.
서훈 양정철 선거 아니고 국정원 개혁 얘기를 했다? 더 부적절한 만남 아니겠습니까?
네.
정치 미래입니다. 제목 바꿔야 되겠어요?
네.
정치 미래. 국정원의 정치 미래.
네.
바꿔주세요, 감독님. 아, 오늘 아주 촌촌살인에 그 워딩이 들어와서 바꾸겠습니다. 네. 자, 왜요? 왜 웃으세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밖에서 좀 메모를 한 것을 놔두고 딴, 딴 페이지를 가지고 들어왔어요.
얼른 갖고 와요, 그러면.
<laughs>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아이, 그래도 갖고 와요.
아니, 아니, 그 정도 머리는 됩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참.
네. 아, 베리나도 이슈. 아, 감독님이 가져다 주신다고. 이 베리나 씨도 탈코르셋 운동하는데 이 아줌마도 이상한 아줌마 같아요.
네. <clears throat> 자, 서훈 양정철.
음.
자, 국정원장이요.
네.
집권당의 뭐 민주연구원장, 연구소 소장이죠. 만났습니다. 그런데 양정철이란 사람은 단순히 무슨 뭐, 뭐 집권당 연구소장이 아니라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알려져 있고, 이번에 전 보니까 과거에 저기 미디어 오늘, 오늘이라는 저때 뭐 신문도 <laughs> 아니고 뭐 이상한 그 찌라시성 신문의 거, 거기 차, 기자 출신이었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이제 그런 분이 문재인 대통령 따라다니면서 청와대에 어찌됐든 노무현 정권 하에서 비서관을 했어요.
네.
그러다가 뭐 한 십 년 이상 쉬었는데 뭐 선거 때 좀 도왔다고 하니까는 뭐 이제 본인은 자기는 자리에 어, 연연하지 않겠다.
네.
그럼 해외를 돌아다니다 이번에 원장에 들어갔습니다. 그때는 딱 국정원장을 밤에 만나요. 또 사진이 찍혔어요. 자, 코미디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만났을까? 저는요, 뭐 두 사람이 이야기가 정치 안 했다고도 있을 수도 있어요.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적절하지 않은 만남이었습니다. 게다가 제가 웃긴 것은 그 다음에 두 사람들이 하고 있는 그 이야기, 그 변명에 저는 참 그 업계의 룰을 아는 사람이 참 실소를 금치 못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손석희가 노모 구십 노모 모시고 과천 주차장에 밤 열 시에 있었다는 뭐 그거하고 뭐 거의 비슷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아까 소나무님이 누가 나쁜 놈이냐 이러는데 오늘 나온 이상호 기자가 오천만 원 때려 맞은 거, 그것 때문에 이상호가 진짜 나쁜 자식이고 나쁜 놈이다.
네. 네.
제가 그 얘기를 한 겁니다.
네.
근데 윤채님께서 오천만 원 너무 약소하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마시물로님께서 이 박훈 변호사가 이겼는데 정말 저는 이제 감사합니다.
네.
어, 그 서해순 씨의 그 억울함.
네. 네.
근데 이 윤지호까지 좀 다 털어줬으면 좋겠다. 이제 우리가 이 바람을 봅니다.
네, 네, 저 이제 할 거죠, 계속. 네.
그리고 베리나가 스물두 살이라고 윤채님 그러는데 어, 아줌마라고 해서 진짜 제, 죄송해요. 베리나 씨. 저 몰랐어요. 근데 베리나 씨 제가 유튜브도 보고 사진도 보고는 굉장히 좀 연세가 있으신 분인 줄 알았습니다.
네.
베리나 씨, sorry sorry sorry. 네.
일파만방님께서 전 살다가 음식점 들어가기 전에 십오만 원 주고 택시비 오만 원 뻥 뜯는 인간 처음입니다. <laughs> 아, 네.
제가 그래서 어저께 제 블로그에 했는데, 아니 강남에 그 한정식집 주인이 더구나 십오만 원짜리 하는 먹는 사람한테 어, 불쌍하다고 짠하다고 그다음에 아직도 백수인 것 같다고 하면서 거기다가 오만 원을 모범 택시를 불러줬다.
네.
이거 다 거짓말이에요. 강남의 음식점이면요 지금 타다도 부를 수 있고 또 콜이 계약이 돼 있습니다. 근데 모범 택시 불러줘서 미안하다. 일부러 모범 택시 불러주고, 야 강남 세상에 어느 그 저기 한정식당 주인이 십오만 원 먹었다고 오만 원짜리 모범 택시 태워서 보내줍니까? 어우.
자, 이제 <laughs> 제가 이 코미디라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네.
제 이야기 듣고 뭐 서훈 국정원장이나 양정철 씨나 김연경 기자가 명예훼손 고발을 줬습니다. 거짓말 탐지 같이 되면 아마 드러날 거예요.
네.
자, 분명히 이건 이렇습니다. 세 명이 먹었는지 더 다른 사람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세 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양정철 씨는 민간인 여러 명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현재 민간인은 한 명밖에 드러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김연경 씨 혼자 드러났는데 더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 지금 세 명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밥값은요, 국정원장 카드로 공비로 분명히 계산했습니다. 아니란 본인 명예훼손 저한테 고발하십시오. 국정원장 계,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양정철 씨가 차가 없으니까 그 차값까지 다 계산을 다 일괄합니다. 카드로 다 끈 거예요. 그러면 그 아가씨, 저기 식당 주인은 그 끈 값 중에서 그냥 택시 불러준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타고 갔을 거예요.
주인이 불러줬대요.
주인이, 그러니까 주인이 불러준 거죠. 카드 금값에 그 국정원장이 식, 식사비 낸 가격에 그, 그 식당 그게 다 포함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건 이제 공무카드로 꺼준 것이죠. 아마 김연경 씨 대리운전에 갔으면 대리운전비도 아마 끌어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대리운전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 이야기 나오진 않았지만은.
아니 그것도 봐야 되고 김연경이가 삼십 분 후에 왔다 이러는데 제가 보기엔 그것도 믿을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깍두기로 해가지고 오라고 했는데 천천히 와 그러면은 또 어, 알아서 아마 한 시간 후쯤 오면 사실은 삼십 분이라도요. 그동안에 할 얘기 다 하는 겁니까? 뻔한 거 아닙니까? 왜 저기 왜 만났겠어요?
네.
선거 코앞에 앞두고요. 네.
그래서 저는 <laughs> 그 변명들을 보면서 야, 참 좀 그렇다.
네.
그리고 뭐 이런 이야기를 했죠. 국정원장이 소통 역할을 직접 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 국내 정보 조직이 여론 수렴이나 소통을 해왔는데 이게 없었으니까 국정원장이 직접 만나고 다닌다. 아, 그렇다면 과거 국내 조직이 그럼 소통하고 음? 여론 수렴하고 다니면 왜 놔두지? 이렇게 좋은 일 했는데. <laughs> 그 논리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것도 역으로 다 나쁜 일 하나 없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국정원장이 나쁜 짓 하고 다니네. 그 역할을 하고 있으면은 과거 국내 조직이 없었기 때문에 그 역할을 국정원장이 하고 다닌다? 그럼 나쁜 짓 하고 다니네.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예요.
말 참 궁색하다, 궁색하다. 정말 어거지로 맞추기 위해 가지고 그들의 잘못된 만남을 어거지로 맞추기다 보니까 국정원장이 여론 수렴하기 위해서 이 사람 저 사람 만나고 다닌다. 국내 파트를 없앴기 때문에. 국내 파트를 왜 없앴어요? 그들의 주장대로라면 나쁜 짓 하기 때문에 없앴던 거 아닙니까? 결국은 국정원장이 국내 파트에 나쁜 짓을 다시 하고 다닌다. 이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 논리는.
네. 그리고 어저께 이제 만나갖고 뻔할 거예요. 여기 아마 리스트도 갖고 갔을 겁니다. 여기엔 누구 나올 거고 누구 나갈 거고 쫙 보면서 어, 이 중에 날릴 애들 누구냐 이렇게까지도 얘기했을 거예요. 사람 뒤집혀지는 거 지금 국정원장이 다시 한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것까지 내가 하니까 너무 힘들다 하니까 이 국정원장하고 양정철하고 안 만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리고 아까 칸칸님이 그러셨어요. 도대체 아무리 모범택시라도 오만 원 나오는 데가 도대체 어디냐? 어? <laughs> 그러면은 한 <laughs> 그것도 뇌물일 수 있는 거예요. 어?
거스름 좀 받았을까요?
아우, 뇌물일 수 있는 겁니다.
<laughs> 아,
받고도 남아요, 그 사람들은. 그리고 양정철한테 불쌍하다고 하면서 짠하다고 이러면서 택시를, 모범 택시를 태워줬다는데, 아니 십오만 원짜리 식사하는 사람들이 무슨 저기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기가 막히죠.
그리고 그 카드 아까 어떤 분이 법인 카드 국정원장 특수활동비로 냈겠죠.
네. 네.
국정원장 자기 개인 카드 냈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 조사하면 야당에서 한번 그거 내라고 하면은 물론 이제 그건 법적으로 국정원은 안 낼 겁니다. 아마 안 내겠지만 한번 조사하면 나오는 거예요.
네.
<laughs> 네.
아니 그리고 국정원장의 그 판공비라는 거는 꼬리표가 없습니다. 그리고 수십억 원이에요.
네.
지난번에도 그래서 뭐, 마, 뭐, 네.
그래서 이제 뭐 많이 들어갔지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레시드라님 말씀대로요.
음.
현찰로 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거기에 대해서 뭐 그러면은 십오만 원씩 걷었다든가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국민들의 아주 어, 그리고 국정원장하고 양정철, 어? 그다음에 어, 김현경 다 했는데 거기서 십오만 원 걷자고 할 국정원장이 <laughs> 이렇게 저기 탁도 없는 코미디를 하냐고요.
그러니까요.
어?
자, 밥 먹고 나서 자, 우리 거둡시다.
네.
십오만 원씩.
그러니까요.
참.
그러면 이번에 여기에 대해서 김연경이라든가 양정철이라든가 다 김영란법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명확히 해서 아마 어느 시민단체에서 고발을 한번 하면요, 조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현금 냈다고 하면서 이제 이렇게 주장을 하겠지요. 그러면 이제 국정원장이 뭐 카드를 껐는데 국정원장이 한 백만 원 껐어요. 그러면 나중에 와서 먹으려고 미리 꺼놨다고 이렇게 입을 맞출 수도 있겠지요.
네.
<laughs> 네.
그리고요, 국정원장이 저는 이제 그때 노무현 정권 때 제가 국정조사를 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김신희 씨인가 그 사건 때문에. 근데 그때 김만복이가 국정원장이었어요. 근데 이 김만복 씨라는 사람 진짜 황당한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회의를 끝나고 나니까 자기가 식사를 모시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땐 김영란법 없었어요. 그래서 아이 간단하게 먹시다. 우리 다 지쳤다 이랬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렇게 허름한 한식당에 갔어요. 한 일 인분에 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 근데 저는 너무 놀란 게 박스로 발렌타인 삼십 년을 갖고 왔어요.
네. 네.
어?
오, 그래요?
어, 그래서 박스로 여섯 개가 들어있습니다.
박스로? 네. 네. 예, 예, 네.
거기에. 그래서 발렌타인 삼십 년을. 그러니까 이제 그러더니 아이 뭐 저 김만복이가 한 거 지금까지도 기억이 돼요.
야.
폭탄주는 발렌타인 삼십 년이 맛있습니다. 전 의원님. 아, 정말 아니 아깝게 발렌타인 삼십 년을 폭탄주로 계속 아깝지 않아요? 뭐 이러면서 제가 그냥 그 하지 맙시다 이렇게 해갖고 했는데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게 또 만약에 진짜 무슨 보수 정권이면은 큰일 났을 텐데 김만복이가 그러니까는 뭐 북한에 가서도 이 선글라스 쓰시고 쓰고 설쳐 다녔는데 그 김만복이보다 더 기막힌 게 이 서훈이에요. 되자마자 그랬잖아요. 남북 정상회담 자기가 추진하겠다고. 남북 정상회담 추진하는 게 국정원장 일이냐고요. 미친 정말 넘이에요. 아, 김정명님 조니워커 블루 좋아하세요? 그것도 저, 정말 저는 옛날에 한번 먹어본 적은 있는데 어, 김정명님도 대단하시네요. <laughs>
그런데 이제 게다가 이제 국정원장이요. 더 코메, 코미디 같은 일이 사진이 다 촬영이 됐어요.
네.
<laughs> 아니, 국정원장은 이제 우리나라에서요, 경호대가 붙는 장관급 이상 인사는요, 국방부 장관하고 국정원장입니다.
그러니까. 아, 네.
그다음에 총리, 그다음에 국회의장.
네.
이렇게는 경호 차량이 붙습니다. 경호 차량이 붙어요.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은 뭐 당연히 붙은 거고요. 그리고 장관급에서는 경호 차량이 붙은 게 이제 이른바 국정원장과 국방부 장관인데, 국정원장이 왔다 갔다 하고 뭐 하는 것이 다 카메라에 찍혀서 나온다고 보고, 야, 이런 나라의 국정원장이 세상에 어디 있나.
네. 그러니까요.
만약에 뭐 이적 세력이 국정원장을 위해하려면은 보니까 카메라가 뭐, 뭐 백 미터 밖에 찍-, 찍었겠습니까?
네.
골목 어귀에서 찍었겠지요, 그거.
그럼요.
그러면은 참나, 네, 참, 참 엉성하다, 엉성해. 예? 네, 네.
엉성한 정도가 아니라 군기가 다 빠진 거죠.
네.
외교부도 지금 구, 구겨진 태극기에다가 무슨 몽골 대사 또 갑질한 거 깐풍기에다가 이디오파 대사에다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근데 국정원도 이게 군기가 빠진 거예요.
저는 이 정부에 긴급 제안을 하겠습니다.
네. 네.
외교부 장, 외교부 이제 이른바 워싱턴에 근무하는 케이모 씨가 이른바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 사이의 대화를 녹취했다고 기밀 누설로 지금 조사를 받고 있어요. 자, 국정원장의 동선을 기밀 누설한 사람은 누구인가 조사를 해야 됩니다. 왜? 노출됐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건요, 양정철 씨가 이야기했을 수도 있고, 국정원 내에서 나왔을 수도 있고, 김연경 씨가 이야기했을 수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이, 이야기했을 수가 있는 겁니다. 아니면은 자기들이 자랑을 한 걸 누군가가 제삼자가 기자한테 제보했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 조사해야 됩니다. 네.
네, 그리고요. 이번 사건은 좀 이상한 게 있어요. 이 양정철이 민주연구원장이라고 싱크탱크, 자기네 싱크탱크에 뇌가 없는 이제 싱크탱크의 원장으로 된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오월 십사일 날 취임하고 나서 첫 번째 세미나가 열렸어요.
네.
근데 그 세미나를 참석하지 않은 거예요.
아, 그래요?
그리고 인사도 안 하고 튀어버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 팩트 기자가 이상하다. 어떻게 원장이 세미나에 참석도 안 하고 튀었냐.
<laughs> 네.
그래서 양정철이를 저는 찾아간, 따라간 것 같아요. 미행을 한 것 같아요.
음.
저거 이제 기자의 감으로 이상하다. 그러니까 다른 기자들이 제가 보기에는 더 팩트 기자만 기자의 감이 있었던 거고 나머지는 널널하게 이것만 두드리고 있었던 거예요.
음. 음.
그다음에 두 번째, 김현경 기자라는 거는요. 이제 보니까 완전히 우리가 내부자라는 영화에서 뭐 그걸 조선일보스럽게 그 내부자인 막 그 주필이 있었잖아요. 이 시대의 내부자는 바로 김연경이었다. 이걸 보여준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는요. 빨리 자유한국당이 국회에 들어와서 정보위원회 열어가지고 자꾸 털어야 돼요. 김연경이도 나오라고 해갖고 너 도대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했고 너는 갈 때 대리를 불렀냐 안 불렀냐 너는 술 한 잔도 안 마셨냐 이거부터 해갖고 자꾸 털어야 돼요. 뿐만 아니라 서훈이 지금 입에 자꾸 딱 하고 있죠. 서훈 불러가지고요. 확실하게 동선부터 시작해서 모든 걸 얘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강효상 건은 이미 날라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빨리 들어와 가지고 정보위 열어갖고 서훈, 양정철, 뭐 김연경 다 불러갖고 더 팩트 기자도 다 불러갖고 다 해야 돼요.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제 뭐 더 팩트 기자 한번 불러서 이제 취-, 어떻게 취재했는지 보고 또, 또 일부에서는 민주당 내에서 이야기가 나왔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네. 네. 그럼요. 네. 네.
지금 양, 이제 양정철 견제하기 위한 이야기도 나왔다는 여러 가지 음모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한번 밝혀줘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민주당 내에서 양정철에서 거부감 느낀 사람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마 이제 칼질하기 그러니까요.
한둘이 아니에요.
이제 그쪽에서 뭐 양정철을 슬쩍 나 오늘 뭐 누구하고 만나러 갈 수 있어 뭐 만나 하니까 이제 그냥 이 팩트를 줬을 수도 있는 거고.
네.
그런데 이제 지금 또 이제 김연경 기자 그렇게 만났으면요.
네.
우리 정상적인 기자 같으면 다 정보 보고 합니다.
네.
기자들이 밤에 이제 누구 만나잖아요. 그러면은 다 해서 아침에 다 올립니다. 그래서 내가 어젯밤 누구를 만났는데 이런 이야기 하더라. 그래서 그 정보를 공유하는 거예요. 언론사는 공유합니다. 그런데 김연경 기자 과연 했는지 저 궁금합니다. 했는지 안 했다면 이제 본인의 그런 정보를 본인이 스스로 in my pocket한 것. 그것은 사실 그것도 직권남용의 직무, 직무유기입니다.
어, 그렇죠.
직무유기입니다.
그렇죠.
솔직히. 네, 그래서 김연경 기자가
그리고 정말 그 자리에서 어? 그냥 입만 씻었을까 국정원장이. 제가 보기에는요. 그냥 빈손으로 안 보냈을 가능성도 있어요.
<laughs> 네, 네, 네.
어, 그러니까 이 모든 거를 다 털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말 한정식 집은 왜 이유 없이 가나. 거기 가서 저 웃기는 게요. 이미 다 알려진 국정원 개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자리였다.
네.
이렇게 김연경이 얘기를 했어요.
아니,
그러면 아니 어느 한가한 국정원장이 어, 일개 정당의 그 민주연구원장한테 국정원의 개혁 보고를 했단 얘기입니까? 난 그게 더 웃기는 것 같아요.
게다가 이 김연경 기자는 북한 전문 기자입니다.
어? 네.
그런데 지금 거기서 이제 국정원 개혁 이야기하고 별, 전 별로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건지 잘 모르겠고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뭐 양정철 씨가 만나서 그냥 우아하게 뭐 신상 뭐 이야기 했겠습니까?
음.
당연히 정치 이야기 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이건 합리적인 추측입니다. 그쪽 사람들이 좋아하는.
네.
네. 그래서 어, 이야기를 뭐 했고 늦게 왔기 때문에 김연경 기자는 못 들었을 수도 있는 거고, 어? 또 김연경 기, 또 김연경 기자를 믿었기 때문에 같이 이야기를 했을 수도 있는 거고, <laughs> 네.
안 들으려고 할 수도 있겠죠? 네. 네. 아니 뭐 수십 년 된 관계라면서요.
믿고 또 뭐 김연경 기자를 공천 줄 수도 있는 거고, 내년에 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 것이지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김연경 기자가요, 이렇게 자기 페북에다가 정말 장문의 글을 올렸는데, 일단 아무리 방송 기자라고 하더라도요, 이 문장이 앞뒤가 안 맞고, 어?
아, 그래요? 네.
예, 이 문장에 이 기초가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김연경 기자가 이제 아나운서 출신인 건 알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공부는 잘 안 하고 뭐 북한학 박사 받았다고 하는데, 기자는 기본적으로 쓰는 사람입니다. 어?
네.
근데 기본이 안 돼 있어요.
네.
그러면서 무슨 자기가 여기서 대변인 노릇을 하겠다고, 물타기 대변인 노릇을 하고, 이거는요 기자로서 굉장히 모욕적인 일입니다.
네. 음.
진짜 기자라면 이런 일 하면 되지 않습니다. 와, 김현숙님 진짜 오랜만입니다.
네.
네. <laughs>
그리고 지금 또 한 명이 있다는 뭐 어떤 분이 뭐 저도 현재 세 명인데 만약에 더 있었다고 한다면 김연경 기자 거짓말 한 꼴이 되는 것이지요.
네. 네. 그렇죠. 김연경하고 양정철하고 둘 중에 하나가 거짓말을 하는데, 서훈은 지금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요. 할 말이 없어서 그렇겠죠. 지은 죄가 어마어마하니까.
네, 뭐 이제 국정원장이니까 이야기를 못 할 수 있는 거고 어찌됐든 정보위원회 열어가지고 이 문제는 따져야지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털어야 돼요. 네. 네.
네.
네. 빨리빨리 털어야 됩니다.
네, 네.
네. 자, 벌써 시간이 오래됐는데 빨리 저기 정보위원회 열고요. 이 전략적으로 이 자유한국당이 대처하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밥 안 먹는데 네 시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아, 저도 그 네 시간씩 밥 잘 안 먹는데.
만리장성을 쌓겠습니다.
<laughs> 네, 네 시간을 밥 먹는다.
네. 네 시간을 밥 먹는다는 건
보통은 이제 이 차까지 맥주 한잔 하면은 네 시간이 걸립니다. 보통 저희들 그렇잖아요. 회식하면은 식사 한 두 시간 하고 맥주집 가서 한 또 하고 하면 네 시간 걸리는데, 어휴.
제가 보기에는 폭탄주를 아주 거나하게 했다고 볼 수 있어요.
네.
어? 그러면서 뭐 선거를 위하여, 뭐 총선 이백육십 석을 위하여, 뭐 이러면서 별거 다 했고, 또 이제 김연경 기자가 폭탄주 맞으면서 아, 원장님, 아, 원장님 드세요. 제가 만들었어. 그러면 오, 역시 김 부장이 만든 게 맛있어. 그러니까 원장님 정말이야. <laughs> 안 봐도 비디오야. 제 정치권에서 이런 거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